안녕하세요, 이태호 팀장입니다. 지금 어, 얼마 전에 저 차도 보시지도 않은 상태에서 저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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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액을 이체해 주셔서 차를 골라달라고 하셨었는데, 완전 무사고 차량에 지금 스파크 차량이에요. 스파크 차량이고 또 엘피지 차량이라 연비도 좋고 지금 사고도 아예 없는 차량이고, 지금 소모품 같은 것도 지금 다 갈아놨어요. 지금 잘, 어, 잘 보이시나요? 지금 타이어도 지금 다, 다 갈아놨고, 지금 블랙박스도 이게 지금 맛이 <laughs> 맛이 경비 빼고 여기 경주까지 또 차를 가지고 가야 되는데, 어 이제 금액은 이제 딱 붙여주셨는데 그 이제 원하시는 조건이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금액에 비해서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어, 블랙박스를 서비스로 못 해드렸어요. <laughs> 지금 근데 이제 사비 본인 사비로 지금 블랙박스도 이제 달아서 어, 가져다 달라고 하셔서 지금 블랙박스 달고 있는 거고요. 음. 지금 보시면 흰색 차량이고, 연식은 현차 이거 연식 몇 년식이었지? 십이 년식? 어, 십이 년식 차량이고 키로수 오만? 오만 킬로지. 어, 키로수도 오만 킬로, 짧은 주행거리. 일 년에 뭐 한 만 킬로에서 이만 킬로 정도 어, 어, 잡으면은 좀 짧은 주행거리고, 그다음에 어, 엘피지 차량 비해서 어, 짧은 주행거리예요. 엘피지 차량들이 연비 보시는 분들이 많이 타기 때문에 키로수가 많은 차들이 많거든요. 근데 어, 연비도, 연비도 좋고 키로수도 짧고 연식도 괜찮고, 음, 금액대도 어, 정말 싸게 잘 빼드렸어요. 아주. 음, 그리고 이제 내비는 또 따로 없어요. 내비 없으신데 이제 어, 이거 지금 보고 계실 텐데 나중에 내비 매립이나 이런 거 필요하시면 또 말씀해 주시면은 어, 경상도 쪽이나 이쪽에도 저희 거래처 다 있으니까 어, 어, 싸게 잘 해주는 곳으로 연결해 드릴게요. 그리고 하여튼 여기서 이제 또 경주까지 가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은데 어, 가서 또 후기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내비 지금 매립하면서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거고요. 어, 항상 이거 문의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어, 또 저 또 다른 딜러분들이 어, 좀 악성 댓글도 많이 달고 좀 제가 어, 저를 어, 없는 말들도 좀 지어내서 저를 이렇게 어, 깐다고 해야 되나? 까는 영상 이런 걸 많이 찍고 있는데 그런 거 뭐 개의치 않고 저 열심히 하여튼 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항상 믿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음, 일단 경주 가서 또, 어, 후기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